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좀 힘내시기 바랍니다. 요즘 느낌이 온통 뉴스도 그렇고 여러 가지 내용이 뭐 물론 뭐 내년에 좋다고 하시는 분도 안 좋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팽팽합니다. 팽팽한데 분위기상, 분위기상 왠지 지금 파, 팔았다가 사야 될 것 같고 왠지 좀 우울하고 예, 뭔가 이거 좀 그런 느낌이 드시죠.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고점일 때는 온통 뉴스가 좋고 분위기 좋고 완전히 꽹과리 치고 뭐 북치고 장구치고 난리가 났을 때였고, 지금은 여러분 왠지 팔아야 될 것 같고 왠지 팔았다가 다시 사야 될 것 같고, 지금이 여러분 우리가 어쩌면은 가장 침체 구간을 지나고 있다. 심리적으로 주가는 물론 저는 바닥 찍고 구월 삼십일 바닥 찍고 올라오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어디, 어, 여러분께서 마음을 예, 단디 단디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이닉스 오늘, 오늘 여러분들에게 삼성전자 반도체 조직 개편 첨단 어, 팀 패키지 팀 신설한 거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 어, 하이닉스 부분은 조금 더 힘들게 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시면 지금 하이닉스 내년에 뭐 적자 이야기 나오고 지금 하이닉스가 지금 현금이 많이 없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없다 보니까 내년에 투자를 엄청나게 축소를 했습니다. 하이닉스 지금 투자도 엄청나게 축, 근데 이게 여러분, 근데 지금 하이닉스 인텔 랜드 사업부 인수 뭐 이런 것 때문에 돈 부분이 돈 들어갈 때는 많은데 없는데, 이게 여러분 내년에 투자를 엄청 못하는 게 이게 이천이십사 년부터 호황이 오면 이 여-, 열매가 엄청 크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 여러분 감안해서 조금 우리가 반도체 투자하거나 주식 투자할 때는 조금 멀리 보는 그런 혜안이 좀 필요하다. 힘들지만 버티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요 소식 매일경제에서 나왔는데, 자, 삼성 반도체 조직 개편, 예, 첨단 패키지 팀 신설. 패키지, 어, 패키지 팀 뭐지? 패키징. 여러분 반도체 패키징 아시죠? 예, 전공정 웨이퍼 단에서 예, 어떻게 된 후, 이 후공정입니다. 후공정. 이, 어, 자, 요거 잠깐 설명드리고 가야 되겠다. 자, 전공정 웨이퍼 단에서 나노 경쟁의 한계가 지금 오고 있죠. 우리가 지금 삼 나노, 이 나노 가고 있는데 이게 언제까지 이게 계속 갈 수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어, 삼 나노에서 이 나노 가는 거 얼마나 어렵습니까? 사 나노에서 삼 나노 가는 거 어렵고, 이 나노 경쟁의 한계가 오죠. 그래서 칩들을 조각조각 모아서 더 많은 메모리 용량이라든지 더 많은 그 성능 양상을 꾀하는 거. 자, 이게 패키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즘에 특히 웨어, 웨어러블, 뭐 폴더블 폰이든 뭐 스마트 워치 이런 폼 팩터라고 그러죠. 아주 좁은 볼륨 안에 아주 집적된 이 패키지, 이 다양한 기능을 집어넣는 걸 패키지라 그럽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제 패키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고, 자, 삼성전자 디에스 반도체 부문입니다. 이 어드밴스드 패키지 팀을 신설을 했어요. 그래서 메모리하고 이 파운드리, 그 이게 우리가 지금 삼성전자는 떨어져 있습니다. 파운, 삼성전자는 어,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에서 설계하고요. 그 다음에 파운드리 사업부에서 생산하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메모리 사업부는 여러분, 여기는 이제 설계와 생산을 다 같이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메모리하고 파운드리 사업 간 이 시너지를 위해서 메모리 파운드리 그, 그 제조 기술센터를 글로벌 제조 인프라 총괄 제조 담당 사장이 이 총괄하도록 했어요. 그전에는 따로따로 놀았는데 이제 어, 글로벌 제조 인프라 총괄 이렇게 해서 메모리하고 파운드리 이거를 합쳤다. 뭐 합쳤다기보단 같이 총괄한다. 이게 표현이 맞겠네요. 그래서 이번 조직 개편으로 어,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내건 이천삼십 년 시스템 반도체 일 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본격적인 움직임이 시작됐다는 분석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조직 개편을 단행을 했죠. 구일날 단행을 했는데 가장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여러분, 이 티에스피 총괄 산하에, 티에스피가 이제 글로벌 제조 인프라 총괄을 말합니다. 티에스피 총괄 산하에 이 어드밴스드 패키지 팀을 신설했다는 게 지금 가장 눈에 띈다. 이 티에스피 총괄은 메모리하고 시스템 반도체 패키지 개발부터 양산, 테스트, 제품 출하까지 전 과정을 총괄하는 조직입니다. 지금까지는 조금 이렇게 총괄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 패키지에 대한 기술력이 파운드리 사업에서 지금 갈수록 중요해지는 만큼 새로운 조직을 신설해서 이에 대한, 이에 대한 선제적인 대응에 나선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저는 조금 개인적인 생각에는 조금은 늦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물론 지금이라도 하면 다행입니다만은. 그래서 어, 특히 이제 삼성전자는 여러 칩을 하나로 묶는 이게 chiplet이라 그러거든요. 이 chiplet 기술이 패키지 설계 생태계를 바꿀 정도의 지금 상당한 파급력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뭐 테슬라, 뭐 애플, 뭐 이런 반도체 구매 기업들은 기존 반도체 칩을 구매하기보다는 반도체 칩을 직접 개발을 해서 어, 반도체 제조사의 제작을 의뢰하는 형태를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반도체 구매 기업들이 이 고도의 성능을 담은 맞춤형 반도체를 요구하는 경우도 지금 상당히 늘고 있죠. 이 같은 이제 성능을 반도체에 담으려면 다른 종류의 칩을 하나로 묶어서 예, 반도체 성능을 높여야 하는데 이때 필요한 것이 칩렛 기술입니다, 여러분. 여러 개의 다른 종류의 칩을 하나로 묶어야 되는 기술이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 고난도의 첨단 패키지, 패키징 기술이 상당히 필수적이죠. 그래서 이번 조직 개편으로 어, 메모리 그리고 파운드리 이 제조기술센터를 글로벌 제조 인프라 총괄 제조 담당 산하로 옮긴 것도 저는 큰 의미 있는 변화라는 시각입니다. 제가 이렇게 너무 삼성전자 내부 이야기를 조금 하는 것 같아서 그런데 아주 편하게 들으시면 돼요. 어쨌든 어, 이게 따로따로 좀 분리되어 있는 것을 같이 이렇게 총괄하게 지금 묶었다. 메모리와 그 다음에 파운드리 그 중에서도 같이 묶으면서 예, 패키지를 상당히 삼성전자에서 이제 중요하게, 예전에는 상당히 이 패키징 기술적으로 약간 낮게 상당히 치부되었던 거 있어요. 삼성전자 내부에서 뭐 붕어빵 껍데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해서 예전 이야기입니다. 예전에 예전 이야기인데 어, 삼성 이제 온양의 패키징 공장, 지금은 온양 온양 사업장하고 천안 사업장도 완전히 개조해서 패키징 라인으로 패키징 중요성이 개, 상당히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그렇게 이렇게 지금 총괄하고 있다. 어쨌든 이게 이거는 삼성전자가 압도적 경쟁력을 지닌 이 메모리 사업, 메모리 사업은 뭐, 뭐 전 세계 최고니까. 그 다음에 이거하고 파운드리 사업 간의 시너지를 내기 위한 조직 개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새로운 조직 개편이. 그래서 어, 한편 이제 이 조직 개편과는 별개로 삼성전자 이 디에스 부문은 어, 최근에 뭐 그 설비 직군 임원을 대상으로 뭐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뭐 주말 전담제 도입과 관련해서 지금 뭐 삼성전자에서는 일단 부인을 했는데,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 내부 이렇게 뭐 하여튼 뭐 이제 흘러가는 소식 듣고 일단 의견 수렴을 검토하고 있는 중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요런 형태로도 삼성전자가 지금 어 이게 제가 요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설계 엔지니어들의 근무 여건 개선을 위한 지금 상당히 그렇게, 왜냐하면은 이제 쉬는 게 상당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의 큰 방향은 메모리와 파운드리를 같이 총괄하고 거기서 패키징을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는 쪽으로 조직 개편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직원들, 특히 이제 엔지니어, 설비 엔지니어들의 이탈을 조금 다른 회사나 이런 쪽으로 가는 걸 막기 위해서 그들의 그 직원들의 어떤 근무 형태에 대한 변화도 같이 조금 꾀하고 있다. 이게 지금 삼성전자 이번 조직 개편의 핵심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